오전 내내 베어낸 풀들을 옮길 차례. 아이들과 함께 무거운 더미를 나눠 들고 집으로 향합니다.
조심해, 조심해. 자, 저기다 놓으면 되겠다. 내려놔. 아이고. 아, 여기다 놓고 이렇게 자르는구나.
소에게 먹이려면 풀을 잘게 잘라야 합니다. 풀들이 워낙 억세다 보니 이것도 쉽지 않은 일. 칼로 반복해서 내리쳐야 하는데요. 세드릭에겐 어린 동생과 먹고 살기 위해 수십, 수백 번을 해온 일입니다. 팔과 어깨가 아플 법한데도 세드릭의 손은 잠시도 멈추지 않습니다.
가축들 그 소 염을 베어서 그걸 잘라서 주는데 저거는 보통 며칠 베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 그러니까 이 아이가 14살짜리 남자아이가 그만큼 일이 능숙해지기까지 그 과정이 이해가 얼마나 고단했을까 그런 생각이 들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어 세드릭 대신 나서봅니다. 여러 번 내리쳐도 잘 안 잘리는데 칼마저 낡아 힘이 두 배로 듭니다.
<laughs>
이 힘든 일이 작고 어린 형제에게는 당연한 일이 되어버린 현실.
세드릭, 이거 소가 얼마나 할 때부터 키운 거야?
Ntangira kuyigaburira wenda ni nk'ukwezi kumwe.
그러면은 우리 세드릭도 이렇게 염을 주다 보면 소 키우고 싶은 생각 들겠다. 어때?
Ndumva nifuza ninkura kuzagura inka nimbona ubushobozi.
그러면 이 소를 키워서 소가 커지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야? 그 소를 다시 팔게 되는 건가?
Iyo inka ikuze iduha amata kandi tukagurisha n'umwana wayo kubera igenda ibyara.
그럼 우리 세드릭은 나중에 커서 우리 소하고 돼지 몇 마리쯤 키우고 싶어?
Ingurube ebyiri n'inka ebyiri.
아이고 세상에. 기특해라. 아휴. <laughs> 꼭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일찍이 부모님을 잃고 돌봐주던 이모에게까지 버려져 세상에 단 둘이 남은 형제는 이웃의 허드렛 일을 대신해주며 힘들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일마저 없다면 아이들은 하루에 한 끼조차 먹기 어렵습니다. 서로를 의지하며 고된 삶을 버텨내는 형제에게 따스한 사랑을 전해주세요.